네, 그대로 계시고. 좋아요. 이제 이 보이게 이제 웃으면서 갈게요. 이 보이게 웃으면서 갈게요. 이빨 보이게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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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그렇죠. 더, 더, 더. 이 보이게 씩. 눈 감지 말고 이만 보이게 씩 하는 거야. 이만 보이게 씩. 어, 어려, 어려워도 하는 거야. 그렇지? 하는 거야. 이건 니네 앨범이니까. 자, 다시 그대로 아이스 볼게요. 여기. 자, 입술 살짝 붙이고, 눈 옆. 됐어요. 다음 친구. 삼 번. 삼 번 오세요.
한 번 누구야? 한 번도 없어. 야, 저쪽에 애들 다 오라고 해.
자, 쓰세요. 오케이. 자세 잡으세요. 좋아요. 자, 어깨 조금 내리면서. 자, 여기 어깨 쪽으로 살짝 내리면서 이쪽으로. 그렇지. 잡으세요. 자세 잡으세요. 잡으세요. 오케이. 좋아요. 자, 그대로 자세 취하고. 좋아요. 다시. 자, 좋아요. 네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거야, 그거는. 자, 씩 웃으면서 이제 이 보이게 웃으면서 갈게요. 이 보이게 웃으면서 갈게요. 이빨 보이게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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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됐어요. 다음 친구. 오케이. 잡으세요. 좋아요. 자, 아이스 볼게요. 자, 고개 약간 숙이고요. 고개 이쪽으로 살짝 조금만 숙이고 몸을 살짝 낮추고요. 어깨를 살짝. 오케이. 자, 조금 세우고요. 자, 약간 조금 낮출게요. 됐어요. 자, 눈, 조금 머리 걷으면 안 될까? 아, 이쪽 머리. 오케이. 자, 그대로요. 고개 약간 숙이고요. 형 숙이고 눈 여기. 좋아요. 입꼬리 당기고. 자, 이제는 고개 이쪽으로 돌릴게요. 살짝 좀 더 세울게요. 그렇죠. 자, 표정 한번 밝게 하시고. 자, 이쪽 너무 하지 말고 이제 이쪽으로 돌릴게요. 약간 숙이고요. 고개를요. 자, 그대로. 좋아요. 표정 한번 밝게. 자, 씩 웃으면서 갈게요. 이 보이게, 이 보이게 씩. 그렇죠. 이 보이게 씩. <laughs> 됐어요. 다음 친구.
일 번 들어가세요.
오세요. 어디 갔다 왔어요? <laughs> 자, 이쪽 머리 좀 걷을게요. 뒤로. 오케이, 됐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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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여볼게요. 자, 안경 조금 올릴게요. 그렇죠. 자, 고개는 이쪽으로 살짝. 됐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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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대로요. 오케이. 자, 그대로. 지금 입술 붙이고 갈게요. 이마, 이 입술 붙이고 미소만. 자, 포즈 취하면서. 그렇죠. 눈 아이스 보면서 포즈 취하고. 그렇지. 다시. 손 조금만 내리세요. 포즈 손. 오케이. 자, 이제 이 보이게 웃으면서 갈게요. 더, 더, 더. 고개 이쪽으로 살짝 돌리고 갈게요. 이제. 활짝 웃으세요. 활짝 웃으세요. 활짝. 됐어요. 다음 친구.
여러 포즈로 해서 찍어줄까요?
오세요. 아니, 네가 찍고 또 그래서 안경 써도 돼. 자, 선생님 이거 선글라스 써도 되나요?
유튜브 올라가 있는데? 가려지는 건가? 반, 반, 아래 가려지는 건가?
안 되죠? 선생님! 어디 가셨나? 자, 일단 찍을게. 여러 번 찍고 그것도 찍게. 고개 약간 숙이고요. 턱만. 오케이, 됐어. 입술 붙이고. 입술 붙이고 입꼬리만 살짝 당기게. 입술 붙이고. 자, 눈 쳐볼게요. 자, 이, 자, 고개 이쪽으로 살짝만. 그렇지. 한 번 더. 스톱. 턱 약간 고개 숙이고. 됐어요. 입꼬리 살짝 당길게요. 입꼬리를 조금만 당길게요. 그렇죠. 미소가 흐르게. 좋아요. 자, 고개 오른쪽으로 살짝. 오케이. 됐어. 눈 여기, 눈 여기. 자, 그대로. 자, 씩 웃으면서 갈게요. 자, 너 포즈 있어?
네.
응, 가보세요.
자, 갈게요.
어, 레이저까지 다 잡았어.
좋아요. 자, 그대로. 오케이. 좋아. 다시 한 번 더.
잠시만 잠시만요.
자, 잡으세요.
어? 잠시만요.
됐나요? 갑니다. 자, 표정 맑게. 자, 입꼬리 당기면서 씩 웃으면서. 자, 그렇지. 됐어. 다음 친구. 다음 친구 오세요. 자, 오세요.
와, 와.
한번 돌리고. 좋아요. 자, 여기 볼게요. 자, 그대로. 그대로 있고, 눈 여기.
야, 웃지 마. 이렇게.
그렇지. 눈 아저씨 보고, 고개 약간 숙이고. 자, 아니, 그대로 있어. 자, 너는 그대로 있고. 자, 어깨 조금 내릴게요. 어깨를 이쪽으로 숙일게요. 어, 어째, 됐어요. 자, 그대로요. 자, 좋아. 다시 입꼬리 당기고. 자, 그렇지. 잘하고 있어요. 자, 포즈 취하면서 갈게요, 이제. 포즈 있나요? 없나요? 좋아요. 그럼 그냥 갈게요, 그러면. 자, 다시 아까 다시 올려놓고.
야, 이거 해.
자, 갈게요. 자, 갑니다. 좋아. 그대로 있어요. 그대로. 한 번 더. 눈 여기. 됐어요. 다음 친구. 좋아요. 자, 아저씨 볼게요. 됐어요. 자, 그대로 고개 이렇게 돌아갈게요. 스톱. 됐어요. 자, 그대로요. 자, 표정은 살리고, 코는 이쪽으로 돌릴게요. 그렇죠? 어, 머리끝 살짝 살리고. 오케이, 됐어요. 자, 입술 붙이고 갈게요, 지금은. 좋아요. 자, 포즈 취하면서 갈게요, 이제. 포즈 취하면서, 그렇죠? 자, 씩 웃으면서 갈게요, 이제. 이 보이게 웃으면서 갈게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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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이 더 보여야 돼. 더, 더, 더 웃어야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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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더 보이게 씩, 이 더 보이게 씩. 됐어요. 와.
이가 뭐야?
야, 일, 일 밀리미터 이 벌리는데 그렇게 힘들어.
야, 현아, 안 웃어도 돼. 내가 해줄게.
자, 다음 친구. 오세요. 자세 잡고. 좋아요. 자, 갑니다. 오케이. 편안하게. 자, 좋아요.
그래, 그 십킬로미터 뛰려다가 뛰려다가
자, 어깨 조금 내릴게요. 그렇죠. 자, 씩 웃으면서 갈게요. 자, 포즈 취하면서 갈게요, 이제. 그렇죠. 자, 보면서. 자, 고개 이쪽으로 살짝만 돌리고. 그렇죠, 그렇죠. 자, 이제 이 보이고, 보이고 웃으면서. 그렇죠. 잘해요. 이제. 한 번 더. 됐어요. 다음 친구.
오. 야, 왔다. 야, 야.
자, 좋아요. 자세 잡고. 자, 눈은 아저씨 볼게요. 자, 거기서 이쪽 머리 조금 오른쪽 머리 살짝만 터치. 오케이, 오케이. 눈만 살짝 보이고. 오케이. 자, 입술 붙이고 고개 약간 숙일게요. 한 번 더 숙일게요. 더 오케이, 입술 붙이고요. 입술 붙이고 입꼬리만 당기면서 갈게요. 입술 붙이고. 자, 고개는 이쪽으로 일 센티미터만 돌릴게요. 그렇지. 자, 자, 이쪽 어깨 조금 내릴게요.
야, 안경 한번 벗고 찍자 이따.
그렇죠. 됐어요. 자, 그 다음에 고개 이쪽으로 살짝. 스톱 됐어요. 자, 입술 붙이고 입꼬리만 살짝 당기면서 갈게요. 그렇죠. 자, 포즈 있으면 포즈 취하고요. 그렇죠. 포즈 취하세요. 오케이. 자, 고개 약간 숙이면서.
하하, 진짜 개멋있네.
자, 자, 여기 볼게요. 여기 볼게요. 입 모양 이쁘게 살짝. 자, 이 보이고 웃으면서 갈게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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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됐어요. 다음. 다음 친구 오세요. 다음 번호.
현우 다음. 십 번 누구야?
다음에
어서 오세요. <laughs>
야, 현이 찍었어?
형이 찍었어.
언제 찍었냐?
자, 한번 올려봐. 그렇죠. 됐어요. 자, 갈게요. 됐어요. 됐어요.
내가 야.
자, 한 번 올리고 갈게요. 한 번. 그렇지. 자, 그대로 자세 취하고. 오케이. 그래서 입꼬리 좀 칠게요. 미, 아, 민정이. 미소가 살짝 흐르게. 그렇죠. 자, 포즈 취하면서 갈까요? 그렇죠. 어, 잘하고 있어요. 자, 포즈 취하고, 포즈 취하고, 포즈를 취하고, 포즈 취하고. 안 해요? 자, 자, 포즈 취하라고, 포즈. 자, 자, 이제 이 보이게 웃으세요, 거기서. 포즈 취하고, 이빨 보이게 씨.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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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씨.
네?
운동 웃음 나와야지, 씨. 웃어야지. 웃어야지, 씨.
아니, 저 오늘 잘 못 봤어요, 색을.
운동이, 운동이.
저 성적표 아니 자체점표 열 시까지 보내라는 거 보고 열 시까지 왔는데.
그렇지, 운동이. 이 보이게, 눈덩이. 다음 친구. 다음. 누구야? 빨리 오세요. 자, 한 번 올리고. 자, 자세 잡고. 자, 갑니다. 자, 그대로요. 오케이. 자, 입가에 살짝 미소 짓고, 고개 조금 들어요. 그렇죠. 자, 이 보이게 이제 웃으면서 갈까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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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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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더. 그렇지, 잘하고 있어요. 한 번 더. 자, 고개 돌리지 말고. 자, 고개 쪽으로 살짝. 자, 치아 보이게 씨, 이 보이게 씨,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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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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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됐어요. 다음. 자, 자, 갑니다. 좋아요. 자, 아이씨 볼게요. 아이씨 볼게요. 자, 그대로요. 자세 어깨 좀 낮추고요. 아니, 그대로 이 어깨만 이렇게 살짝 낮춰요. 어, 이렇게 낮추라고 이렇게 기울이라고. 오케이, 됐어요. 자, 어, 오케이. 자, 그대로 이제 고개는 아이씨 쪽으로 보세요. 살짝 돌리세요. 살짝 더 돌리세요. 그렇지, 돌리고. 자, 어, 그 눈 감고 고개 쪽으로 살짝 돌리세요. 그렇지. 자, 그게 컨셉인 거야, 지금. <laughs> 자, 갑니다. 자, 그대로. 오케이. 볼게요. 어, 어, 그대로. 뭐, 아이씨 안 봐도 돼요. 그쪽 보세요. 자, 이제 아이씨를 보면서 갈게요. 자, 아이씨 고개 약간 돌리면서, 아이씨 보면서, 고개 약간 돌리면서. 그렇지. 자, 이 보이기 씨 웃으면서, 자, 고개 좀 돌려요. 돌리면서 이빨 보이게. 아까 포즈 취하고, 그대로. 포즈는 취하고. 자, 이 보이기 씨, 이 보이기 씨, 눈 아이씨 봐야죠. 됐어요.
진짜 어려워.
다음.
커피주 커피주.
오케이. 좋아요. 자, 자, 오른발 이쪽으로 살짝 돌아올게요. 아니야, 이건 할 필요 없어. 자, 됐어요. 살짝 세요. 어깨 좀 내릴게요. 어깨 이쪽으로 낮출게요. 그렇죠. 자, 고개 좀 세우고, 고개 약간 숙일게요. 한 번 더 숙일게요. 고개 숙이고, 자, 턱은 이쪽으로, 머리끝은 반대로 살짝, 머리끝 이쪽으로 살짝, 머리끝에 이렇게 세우라고. 이 머리끝을 이쪽으로 살짝 세우라고. 이렇게. 이, 이 세우고.
모가지가 자유분방한 거야.
좋아요. 자, 그대로요. 턱을 조금 낮출게요. 한 번 더. 낮추고 고개 쪽으로 살짝 돌리고. 오케이, 됐어요. 그대로 있으면 돼요. 고개 약간 숙이세요. 너무 들었어요. 고개 숙이세요. 숙이라고 이렇게. 그렇지. 그대로 약간 숙이면서 입꼬리 당기고, 자, 입꼬리는 살짝 당기고.
야, 어려워 진짜. 소품 하나 떠주세요.
자, 이제 포즈 취하면서 갈게요.
두 명 가져와. 소품 하나 두고 왔어.
자, 좋아요. 그대로 더 웃어요. 자, 더 웃으듯이. <laughs> 자, 입 다물고 이제 한번 그 다음 고개 약간만 손 내리세요. 오케이. 아니, 포즈 손만 살짝 내리라고. 오케이, 자, 그대로 더 웃어요. 더씩, 더씩, 웃음이 더 나오게. 더씩, 웃음이 나와야지, 씨. 입만 벌리지 말고. 자, 입술 붙여요. 입술 붙여요.
됐어요. 다음.
잘했어.
좋아요. 자, 갈게요. 자, 그대로 아이씨 보면서. 오케이. 고개 약간 들어요. 너무 들었어. 그렇죠? 자, 다시요. 자, 이제 포즈 취하면서 갈게요. 그렇죠. 다시 포즈 취하면서. 자, 오케이. 다시 취하고. 다시 취하고. 자, 이 보이게 이제 웃으면서. 이, 그렇죠, 그렇죠. 좀 더 시, 좀 더 이 더 보이게, 더 보이게. 어, 잘하고 있어요. 한 번 더. 씩 웃으세요. 자, 됐어요. 다음 친구.
야, 근데 나중에 바이오이 나와서
자, 오케이. 자, 갑니다. 오케이. 표정 밝게. 좋아요. 자, 고개 이쪽으로 살짝 돌릴게요. 그렇죠. 살짝 미소만 짓고. 다시. 자, 이 보이게 웃으면서 갈까요? 자, 다른 포즈 있으면 취해도 돼요. 오케이. 아이씨 보면서. 자, 씩 웃으면서. 이 보이게 웃으면서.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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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다음 친구. 자, 한 번 흘리고. 한 번 흘리고. 됐어요. 자, 그대로. 자, 다시 볼게요. 오케이. 좋아요. 자, 너무 고개는 이쪽으로 살짝 돌리고. 그래, 너무 들지 마시고, 아이씨 얘기니까. 됐어요, 됐어요. 자, 포즈 취하면서 갈게요, 이제. 좋아요. 다시. 눈 좀 부릅뜨고, 눈 부릅뜨고, 눈 부릅뜨고, 눈 부릅뜨고, 자. 웃으라면 더 웃으세요. 그렇게. 더, 더, 더. 됐어요. 다음 친구.
야, 이게 뭐야?
자, 좋아요.
야, 잠깐. 준하 다음에 상영이야?
오케이.
아니.
자, 갑니다.
그다음에 너?
자, 그대로요. 머리끝 조금만 세울게요. 됐어요. 그대로 이렇게 계시면 되고. 오케이, 눈 아시 볼게요. 자, 머리끝 살짝 깨고. 오케이, 오케이. 자, 그대로 다시. 자, 이제 여기 뭐 눈 깜빡이지 말고, 눈 깜빡이지 말고. 자, 포즈 취하면서 갈까요, 이제? 자, 좋아요. 오케이. 다시.
말을 할지까지 모르겠는데 고프로 하는 것까지 하니까 진짜.
자, 한번 웃으면서 갈까요? 이 더 보이게, 이 더 보이게. <laughs> 눈을 아시마야죠. 이 보이게, 눈 아시마요. 고개 약간 들면서, 들면서, 들면서. 됐어요. 다음 친구.
와.
오케이. 한번 흘리고. 됐어요. 다시 채워가요. 네, 좋아요. 오케이. 잘하고 있어요. 자, 잘하고 있어요. 눈 여기 봐야 돼요. 항상 아이씨 보면서 항상 표정은 밝게. 자, 이제 씩 웃으면서 갈게요. 이 보이게 웃으면서 갈게요. 그렇죠, 씩. 눈 아이씨 봐야죠. 눈 아이씨 봐야죠. 이 보이게 씩, 이 보이게 씩, 이 보이게 눈을 고개 돌리지 말고 이 보이게 씩. 됐어요. 다음 친구.
상영이야?
친구 바뀌면서 여자가 빠르게.
이상형 다음 여기 다 찍어. 준하랑 승현이랑 상영이 아니야?
상영아 빨리 오자.
상영이 다음이 승엽이 아니야? 수영이.
누구예요? 다음 친구? 이 친구인가? 네. 어, 준비하세요.
아, 지금 기사님 기다리잖아.
아니면
학교에서 진짜 울었다.
끝나고 이렇게 안 와.
좀 개번거롭겠는데?
야,
사만 원에 단추도 계속 떨어지고 매는 것도 불편하고. 야, 나
그리고
우리는 어 육천 원이잖아 한잔해요.
어 됐다. 귀가 아파. 드디어 됐다.
육천 원에 입금하고. 사장님
오케이. 자, 갑니다. 됐어요. 자, 좋아요.
아 근데 저기 막 웬만한 애들이랑 애들 건달 가까워있잖아.
그대로요. 자, 오케이. 그대로 맑게. 자, 이쪽으로 고개 살짝 세우고.
다 때려.
오케이. 입술 붙이고, 입술 붙이고, 그래, 미소만 짓고. 오케이, 잘하고 있어요. 자, 다시 한번 조금만 이쪽으로 살짝. 오케이, 됐어요. 자, 포즈 취하면서 갈까요, 이제? 그렇죠. 자, 다음에. 자, 이 보이게 웃으면서 갈게요, 이제. 어, 잘하고 있어요, 씨. 됐어요. 자, 다음 친구.
호주 좋았다.
자, 오케이. 자, 자세 취하고요. 자, 그대로, 오케이. 다시 볼게요. 눈 맑게. 네, 잘하고 있어요. 자, 좋아요. 포즈 취하고. 오, 좋아요. 그대로. 자, 이 보이게 웃으면서 갈게요. 자, 자, 갈게요. 그, 그거 잘하고 있어요. 네, 이 더 보이게 웃으면서 이렇게 좀 더 씩, 좀 더 씩, 좀 더 씩, 좀 더 씩. 그렇지, 아시면서 됐어요. 다음 친구. 자, 오케이. 자세 취하고요. 자, 갑니다. 그대로 갈게. 오케이. 입을 좀 당길게요. 그렇지. 미소가 살짝 흐르게. 자, 포즈 취하면서 갈게요, 이제. 자, 갈게요. 그렇지, 아시 보면서. 네, 잘하고 있어. 자, 그대로. 아까 한번 웃어볼까요? 눈여기. 그렇지, 그렇게 웃으면서 역시. 됐어요. 자, 다음 친구.
배송하자.
자, 오케이.
아, 야야야야.
빨리 오세요. 자, 갈게요. 좋아요. 자, 그대로 다 편안하게. 입 너무 꼭 다물지 말고 입꼬리만 살짝 들고 눈만 꼭 다물지 말고요. 눈여기. 좋아요. 잘하고 있어. 자, 포즈 취하면서 갈게요, 이제. 좋아요. 다시 한 번 더. 너무 많이 웃지 마요. 너무 많이 웃고 살짝 미소만. 자, 이제 이 보이게 살짝 웃으면서 갈게요. 좀 더 씩. 그렇죠, 그렇지. 됐어요. 다음 친구. 좋아요. 잘했어요. 자, 자세 그대로고. 자, 고개 약간 숙이고. 고개 이쪽으로. 오케이, 됐어요. 잘했어요. 자, 귀여운 척. 자, 다시 턱 이쪽으로 살짝만 돌려줘.
야, 근데 그거 그냥 찍어놓고 많은데 아직 개잘 내려가고.
그렇지. 자, 포즈 취하면서 갈게요.
애들 애들 내려가면 바로 내려가.
그렇죠. 눈 아시 보고. 다시 한 번 더. 이 보이게 씩 웃으면서. 어, 잘하네요. 눈여기, 눈여기. 이 보이게 웃으면서 됐어요. 다음 친구. 오케이. 왼발 올리고. 됐어요. 자, 그대로 자세 잡고 팔 못 닫아도. 오케이, 됐어요. 자, 고개 이쪽으로 일 센티미터만 스톱. 됐어요. 입꼬리 살짝 당길게요. 입꼬리 조금만 당기고. 그렇지. 미소가 흐르게. 자, 포즈 취하면서 갈게요, 이제. 그렇죠. 잘하고 있어요. 자, 이 보이게 웃으면서, 이제 이빨 보이게 씩. 오, 잘하고 있어. 눈여기. 눈 아시 보면서. 됐어요.
아, 이게 너무 어려워.
다음 친구. <laughs> 이게 어울리는 거야? 자, 좋아. 서서 하세요, 서서. 발 올려도 되니까.
이 정도면 충분히 것 같아.
자, 좋아. 자, 그대로. 자, 자, 아저씨 볼게요.
자, 들어오세요. 안쪽으로 들어갈게요.
자, 그대로. 자, 고개 들고 이제 아저씨 볼게요. 눈 아저씨 볼게요. 눈 아저씨 볼게요. 고개 살짝 들고. 고개 좀 들고 눈 아저씨 볼게요. 자, 다시요.
일 번 누구야? 일 번.
자, 이제 이렇게 약간 돌아서, 약간 돌아서.
어, 일 번. 바로 올라가면 돼.
자, 잡으세요. 잡으세요.
이 번.
다 돌아서 잡으세요. 오케이.
이 번 누구?
오케이, 됐어요. 자, 그대로요. 자, 아니, 자, 채를, 채를, 야, 채를 이렇게 쭉 올려서 이쪽으로 쭉.
얘들 안쪽으로 들어가, 안쪽으로. 반장 선생님이 지도해봐.
오케이, 됐어, 됐어. 너무 돌리지 마. 자, 이만큼 조금만 더. 이만큼 좀 더.
자, 저기 안쪽으로 어?
하이가 안 나오죠. 하이가 안 나오죠.
이 얼굴이 다시 안 가리고 채를 좀 들고.
어, 안쪽으로.
됐어. 이렇게 높이 들고, 자, 눈 여기, 눈 여기, 눈 여기, 고개 좀 들어, 고개를 이제 들어.
얘들아, 안쪽으로 들어오세요.
고개 좀 들어. 그리고 고개 좀 더 들어.
들어가자.
그렇지. 눈꼬리 올리고, 고개 좀 들고.
어,
그렇지. 다시 한 번 더 눈 여기.
일 번 들어가자.
씩 웃으면서 갈까? 씩 웃으면서 갈까? <laughs> 나오세요.
여기 안쪽으로 와도 돼.